주산천하 우리가 징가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현대차에 대한 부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정 회장형이 김포공항에서 전용기를 타고 미국으로 출국했다. 잘 갔다 오세요. 뭐 그런 어떤 부분. 자, 지난해 4월 미국 서부 지역 사업과 시장을 점검한 정 회장은 이번에 미국 동부와 남부 지역을 이렇게 둘러보는 그런 부분. 자, 미국 동부 보스턴 인근의 현대차와 현지 전장업체 에티브 간의 합작 회사인 모셔널의 그 본사가 있고요. 지난해 현대차가 인수를 발표한 로봇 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본사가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정 회장은 이번 출장을 통해서 북미 지역 사업을 둘러보면서 자율주행과 로봇, 미래 신사업에 대한 점검을 할 것이다. 확실히 젊은 우리 대빵형이니까 신사업에 대한 어떤 감각이 굉장히 뛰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차 형들아, 상처 입은 조개가 진주를 발견하듯이 그동안에 우리가 상처 입은 조개 뭐였죠? 주가에 눌려줌, 주가가 갈 것 같으면서도 못 가는 그 눌려줌이 왜 강력한 앞으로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자, 현대차는 지난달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서 미국 시장에 8조 2천억, oh my god destiny, 8조 2천억의 이런 어떤 투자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줬습니다. 보면 그동안 형들아, 현대차 그 메이저 애들이 진짜 감정의 쓰레기통에서 집어넣듯이 우리의 주가를, 현대차 위대한 기업의 주가를 감정의 쓰레기통에 집어넣듯이 그 박스권을 기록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 이제 반등에 대한 부분 세게 나와줄 수 있겠지. 보면 8조 2천억 투자했다는데 이거 진짜 왜 주가의 반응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해서 전기차와 자율주행 로봇, 로봇 이런 어떤 부분, 도심 항공 모빌리티 신기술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자, 우리 회장형은, 야, 우리 회장형 돈 되게 많겠죠. 보면 한 10조 이상 넘지 않을까. 와, 이 형은 진짜, 야, 이 형은 그때 회장형이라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그 회장형이 그 돈이 많다고 하루에 우리가 세 끼를 먹는데 저는 간헐적 단식을 하기 때문에 한 하루에 뭐 한 끼, 두 끼 이렇게 좀 적게 먹으려고 생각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이 영혼이 좀 어떤 좀 뭔가 그 많이 먹으면 뇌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갖고 하루에 뭐 한 끼, 뭐 절반 정도 뭐 이렇게 좀 먹으려고 생각합니다. 한 끼나 두 끼, 세 끼까지는 안 먹고. 떠들어대는 것도 힘이 너무 막 떠들어대는 거랑 보면 형들아 유튜버로서 지금 떠들어대고 있는데 그 막일 하시는 분에 비하면 제가 좀 적게 먹어야죠. 뭐 막일 하시는 분은 좀 많이 드셔야지만 배에 힘이 들어가고 일하게 되니까 이 노동하는 사람의 어떤 삶이 참 좀 뭔가 존중받는 사회가 많이 되어야 하는데 보면 참 그네요. 택배 우리 기사님들 그 보면 시위하러 가셨다고 하는데, 예, 좀 과도한 노동에 시달리시는 분 많잖아 보면. 갑자기 슬퍼지네요. 힘을 내세요 다들. 뭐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택배 기사님 있으신 거 아닌가? 힘내세요. 파이팅입니다. 자, 정 회장은 이번 출장을 통해 대규모적인 현지 투자의 세부 계획의 구체적인 전략을 구상했고요. 7월 말 실적 발표 시점에 일부 내용의 주주에게 공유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정회 두 달 만에 출장을 떠나서 북미 시장의 중요성이 날로 부각되면서 미국의 우리의 법인의 판매량이 56%나 증가됐대. 그러니까 미국 쪽도 코로나 여파로 굉장히 좋아지는, 코로나 미국 쪽도 마찬가지야. 아, 코로나 이제 다 끝나간다. 백신 좀 와야면 야, 경기 살아나고 와 진짜 보복 소비 많이 하면서 야 이거 자동차 많이 사야 되겠는데 하는 게 이게 작년보다 56%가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역대 최대치를 이렇게 기록하면서 기아 역시 지난달 미국에서 전년 동기 대비 75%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8만 대 이상 빨아치우는, 야 정말 어떤 빨아치우는 있는 거 그냥 모조리 빨아치우는 그런 부분은 현대차가 지금 엄청난 부분이 나와줘야지 보면. 그래서 10년 만에 형들아, 10년 만에 최대 시장에서 10년 만에 최대치 이 초호황의 이 슈퍼 사이클의 모습으로 지금 굉장히 사이팅하게 나와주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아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 부족 이거는 오히려 더 주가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었지 뭐. 그러면서 골드만 형이 얘기하는 게 이 부분 반도체 공급 부족에 대한 부분이 가장 적게 그 영향을 받는 게 현대 기아차라는 거잖아 보면.
평균 판매 단가와 신차 출시로 수익 개선이 기대된다. 기대된다. 맞아요. 이들의 전기차 경쟁력이 높고 수소차도 있었거든. 그런 어떤 부분 있잖아. 미국에서 추가적인 점유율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어떤 부분에서, 야, 삼성 운용 매니저, 야, 이 펀드 매니저 형 아니야 보면, 와, 이 형 되게 잘 나가겠다 진짜. 이 형이 얘기하는 게 하반기 현대차 구입의 글로벌 신차 효과가 확산되고 자동차 사업이 본격화하면서 자동차 정부의 전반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이다. 이거는 저도 좀, 저도 할 수 있는 얘기 같은데. 아무튼 뭐, 이거 잘 나가는 형이 얘기하는 거 잘 들어야죠. 자, 그런 <laughs> 자, 우리 정회장 형이, 어이, 타이거 우즈 형 좋아하나 보다. 와, 타이거 우즈 형. 아, 이거 이슈가 있었구나. 그러니까 옛날에 차량 사고가 있었는데 타이거 우즈 형이 괜찮았잖아. 크게 다치지 않았잖아. 그거에 어떤 이슈를 또 마련하자는 그런 어떤, 야, 우리 형 치밀하네, 치밀해 보면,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자, 우리 형 진짜, 좋습니다. 경영 능력이 대단하신 것 같아, 보보. 자, 좋고요. 진짜 돈 많다고 근데 뭐 하루 세 끼는 먹지 않겠지. 한 10끼, 돈 많다고 막 20끼 먹지 않았잖아, 보면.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돈이 전부야 뭐 이런 주의는 별로 아닌 것 같아, 보면. 물론 뭐 한도 끝도 없이 최고의 파워지 보면. 근데 돈 이상의 가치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또 좋아. 우리 같은 서민들은. 안 그래요, 형들아? 우리 살림살이 나아지자. 자, 보면요. 현대차, 오, 다시 한번 비상할래. Oh my God. Destiny 아니고 oh my God. 깜놀 뭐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자, 투자 포인트에 대한 2분기의 영업이익 1조 8,700억 가량, 이런 부분. 이거는 반도체 부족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이슈가, 난 상관없어요. 난 상관없어요. 난 그런 쩌리에 영향받는 사람 아니에요 하면서 이거 영향을 적게 받는 그런 어떤 부분 아니에요. 그래서 내수 시장의 점유율 확대와 제네시스 판매 호조가 지속되면서 미국의 3개월 연속 역대 최다 판매 기록을 갱신하면서 경쟁사 대비 인센티브 하락의 확대와 브랜드 가치의 재평가. 아, 주식황소의 브랜드 뭡니까? 우리 형들이 아, 주상전화는 하나의 브랜드야 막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예, 그래서 주상전화 주상전화 하다가 뭐 대항대비마마 뭐 이렇게 중전마마 뭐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3월 이후 투싼의 알리바바의 공장 생산으로 수익성 추가 개선이 가능하고요. 자, 미국 내 사업 수급의 불균형으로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아, 그 뭐 육아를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다고 하던데. 예, 아무튼 파이팅입니다. 육아 힘든데 파이팅 하세요. 자, 중고차 가격 지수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금융 부분의 당분간 호조를 이어갈 것이다. 자, 하반기 아이오닉 5 출고 본격화후 미국의 GV70 산타크루즈 출시와 신차 모멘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미국 내, 국내 미국과 인도 중심의 호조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자, 유럽과 신흥국 시장은 수요의 그 정상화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인 모멘텀을 이렇게 그 작용을 할 것이다. 그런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 형들아, 이런 어떤 부분 굉장히 익사이팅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힘을 내도 되겠다. 이런 부분 힘을 내야지 뭐. 그런 어떤 부분에 힘을 내. 형들아, 현대차는 굉장히 이거 추세가 굉장히 강력해 보면. 지금 시작도 안 했어 보면. 현대차 전고점 돌파한다. 30만원 넘어가고 40만원 넘어가요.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추세 눌려줌, 그다음 추세 강화되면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거든. 지금이 바닥이야. 장기 투자자에게는 여유자금 마스크 쓰고 장기 투자 마스크를 쓰면 지금이 최고의 최적기야. 어떻게 보면. 뭐 더 최적기는 항상 시장에서의 꺾임이 있을 때가 최적기이 한데 지금도 좋아. 장기 투자자에게는 항상 지금이 바닥이야. 장기 투자자에게는. 샀다 팔았다는 단타 말고. 현대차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고민 고민하지 마세요. 오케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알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